회사에서 나를 일부러 나 괴롭히려고 한 사람들 뭐 있을 수 있겠죠. 어떤 데 가면. 근데 대부분은 내가 못하니까 피드백을 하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저도 회사 다닐 때 아주 어렸을 때 직장 다녔을 때 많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누군가가 나한테 뭔가 피드백을 하는데 부정적이면 항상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나? 이거부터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경우 별로 없어요. 왜? 그 사람을 미워해서 내가 얻는 게 뭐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표현 방식만 달리하면요, 사실은 그것들이 그냥 내가 나를 성장시키는 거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요, 도덕성이 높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요, 만족지연 능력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만족지연 능력이 뭔지 아세요? 만족을 지연하는 능력이에요. 어, 만족을 지연한다는 게 우리 여기에서 지금 강의 듣고 계시잖아요. 근데 사실 지금 백만 번도 더 휴대폰을 꺼내놓고 쳐다보고 싶지만 참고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아주 쉬운 만족을 얻는 것도 휴대폰 꺼내서 페이스북 보고 틱톡 보고 유튜브 보면 돼요. 이, 그리고 여기 있는데 이 자리에 와서도 사실 어, 어떤 때는 우리가 회사에서 진짜 끝나고 친구한테 연락이 오잖아요. 야, 우리 술 한잔 하자 막 이렇게 연락 와요. 근데 나는 직장에 뭔가 때문에 자기 개발 때문에 자격증 준비를 해야 돼. 그러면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있어요. 지금 술을 마시러 나갈까? 술을 마시러 나가는 단기 만족을 선택할까? 술 마시러 나가지 않고 만족을 잠깐 지연해서 일 년 뒤에 자격증 과정에 합격할 수 있는 공부를 할까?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뭘 선택하세요? 이 선택의 결과가 결국은 나의 인생이 돼요. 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의 인생이에요. 우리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다이어트 왜 맨날 실패하는 줄 아세요? 눈앞에 음식이 있는데 그 음식을 먹고 싶어서 먹다 보면 단기적인 만족을 취하는 거예요. 근데 삼 개월이든 오 개월이든 일 년이든 그 음식 먹는 걸 자꾸 안 먹고 조절해야 일 년 뒤에 살이 빠지는 거 아니에요? 삼 개월 뒤에 살이 빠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것들은요, 내가 목표하는 것들은 단기적으로 당장 이루어지는 것들은 세상에 단 한 개도 없어요. 내가 지금부터 매일매일 노력해서 그래서 오 년 뒤, 십 년 뒤에 이룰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감 연구에서도 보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근데 자존감이 보통이거나 낮은 사람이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도덕성 연구에서도요, 도덕성이 높은 사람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나오고요. 이 만족지연 능력 같은 경우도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와요. 마시멜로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마시멜로 이야기. 마시멜로 이야기가 한참 그 유행이었을 때가 있었어요. 책이 한 십오 년 전쯤 됐나 이십 년 됐나 모르겠어요. 마시멜로 하나 줄게. 삼십육 개월짜리 아이한테 마시멜로 하나 줄게. 이거 하나 지금 먹어도 돼. 근데 선생님이 나갔다 올 거야. 십오 분이에요. 나갔다 올 거야. 근데 안 먹고 기다리면 두 개 줄게.
하나 먹는 게 나아요? 두 개 먹는 게 나아요? 두 개, 삼십육 개월짜리 아이들도 그거 알아요. 근데 이, 이 아이들이 마시멜로 딱 놓고 먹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아, 막 계속 째려봐요. 째려보다가 한번 핥아보는 건 괜찮겠지? 이렇게 먹어봐요. 사탕처럼. 그러다가 더 못 참고 반 깨물었다가 결국은 다 먹어요. 근데 아이한테 십오 분이라는 게 성인하고 아이하고 시간을 인식하는 그 시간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어떻게 크냐면 자기가 살아온 삶에 비례해서 시간을 인식해요. 삼십육 개월 살아온 아이에게 십오 분 하고요. 비례한다면 몇 프로인지. 마흔, 제가 여섯이에요. 마흔여섯에 십오 분이면 비율로 따졌을 때 얼마나 차이가 납니까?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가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시간이 느리게 갑니다. 그래서 삼십육 개월짜리 아이한테 십오 분은요, 성인의 십 년과도 같아요. 얘는 성인이 느끼는 십 년의 그것을 이 마시멜로를 참는 걸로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 그 삼십, 그 삼십오 퍼센트의 아이들은요, 안 먹고 기다렸어요. 그래서 두 개를 받았습니다. 연구 결과가 이렇게 됐어요. 마시멜로우를 하나 먹은 애들보다 두 개 먹은 아이들이 학습 능력이 훨씬 더 좋더라, 사회적인 성공이 더 많이 이루어졌더라, 이런 연구 결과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와요. 이게 만족 지연 연구고요. 이게 미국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요 같은 실험이 동일하게 대다, 되, 다양한, 다양한 환경에서 굉장히 많이 생겨 있, 그 있었다는 거예요. 어, 만족 지연 능력이 높다. 그리고 자기존중감이 높은 사람은 리더십 능력이 좋다. 참 재미있게도요. 조직 심리학에서 보면요. 조직의 구조상 리더 그룹이 삼십 퍼센트고요. 나머지 그룹이 칠십 퍼센트예요. 대부분. 근데 사람들은, 제가 리더십 강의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자리가 사람을 만들어요? 사람이 자리를 만들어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사-, 자리가 사람을 만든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근데 우-, 저는 리더잖아요. 리더 그룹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괜찮게 일을 잘하잖아요. 없는 자리도 만들 수 있어요. 그게 조직이에요. 그래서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고 내가 그것을 능력을 갖췄으면 그 자리로 가게 된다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보시면 만족지연 능력이 높으면 성공한다고 그랬잖아요. 자존감이 높은데 왜 성공해? 사실은 핵심은 자기 통제력이기 때문에. 사실은 자존감 높은 사람은 성공한다라는 건 오류가 있어요. 어떻게 오류가 있느냐? 자존감이 높아지는 과정에서 자기 통제력이 높아졌기 때문에 성공하는 거지, 이 자기 통제력 때문에 자존감이 높아진 거예요? 근데 자존감의 기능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성공하는 게 기능이 아니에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자존감은 인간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심리학은 어, 근거 없는 것을 스스로 믿지 않아요. 사람들은 야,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 이래서 어, 나 긍정적으로 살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근거가 없는 긍정성은 회피예요. 근데 나 되게 잘 될 거야 하는 사람이 나는 이것도 준비했고 이것도 준비했고 이것도 준비해서 이거는 잘 될 거야. 근거가 있죠? 심리학에서 말하는 긍정성은 바로 근거가 있는 긍정성이에요. 자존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칭찬받아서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 근거가 칭찬 딱 하나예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군대 가거나 사회생활 딱 하잖아요. 그럼 욕 한 번 먹으면 멘탈이 완전히 깨져버려요. 그래서 회사에 적응을 못합니다.